간헐적 단식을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공복 시간을 길게 가져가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게 잘 하시는 것으로 보여요. 그런데 어떻게 드세요? 라고 여쭤보면 대부분 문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우리가 공복 시간을 길게 가져가던 단식을 하던 이 두 가지를 할 때 가장 실수하기 좋은 부분이에요. 우리가 음식을 먹지 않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반대로 음식을 먹는 시간에 무엇을 얼마나 먹냐는 더욱더 중요해집니다. 지금부터 2주 루틴 중에서 공복을 최대화하는 첫 12일 동안 또는 제 루틴이 아니더라도 평소에 16대 8, 18대 6, 20시간 이상의 단식을 하실 때 먹는 시간 동안 어떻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비율을 가져갈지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선 지난 시간에 다뤘던 간헐적 단식 입문자를 위한 2주 루틴을 가져갈 때 어떻게 음식을 먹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다뤄볼 거예요. 이 내용이 조금 길기 때문에 우리가 공복을 길게 가져갈 때 어떤 종류의 음식을 먹을지, 그리고 첫 12일 동안 16대 8 또는 18대 6 시간 제한 섭취를 할 때 먹는 시간 동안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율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혹시나 앞에 영상을 안 보셨다면 먼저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하고요. 만약 이 영상을 통해서 저를 처음 만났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저랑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 조금 더 재밌게 일할 수 있습니다. 최겸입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어떤 종류의 음식을 먹을까 다뤄볼 거예요. 탄수화물에 있어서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쌀밥, 잎채소, 그리고 해조류입니다. 여기서 잎채소의 경우에는 땅 위에서 나는 푸른 빛을 가진 채소를 생각하시면 돼요. 대표적으로 시금치, 브로콜리, 그리고 콜리플라워 같은 것들이 추천됩니다. 그리고 해조류의 경우에는 김이나 미역 같은 것들을 추천할 수 있는데요. 탄수화물 섭취 자체의 의미보다는 여기에 같이 들어있는 미량 영양소들이 우리가 단식을 이어가는데 유의미하기 때문에 추천합니다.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이렇게 단식을 하는 2주 동안에 설탕, 밀가루, 그러니까 빵이나 면, 과자 같은 것들, 여기에 더해서 술이나 과일 같은 것들도 딱 2주 동안만 조금 제한해주세요. 단백질 공급원의 경우에는 육류, 생선, 달걀들이 대표적이에요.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다면 이런 동물성 식품을 선택하실 때는 사육 방식 또는 항생제 여부 같은 것들을 꼭 체크해주세요.
채식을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콩이나 두부 같은 것들을 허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콩에 있는 이런 물질들이 우리 몸에서 호르몬 교란을 일으키는 것들이 있는데 여기 대해서 따로 다뤄볼게요. 그리고 지질 또는 지방으로 넘어왔을 땐 우리가 앞서 다뤘던 동물성 단백질 공급원의 경우 대부분 단백질만 홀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기름기도 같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기름기가 많은 단백질 공급원을 섭취할 때는 지방도 같이 섭취하게 됩니다. 이 외에도 우리가 오일이라고 부르는 것들, 올리브유, 코코넛 오일, 그리고 아보카도 오일 같은 것들도 괜찮고요. 이런 것들을 드레싱이나 가열하는 요리를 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아요. 천연 버터나 아보카도 같은 것들도 좋은 지방 공급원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식단을 하실 때 아보카도를 되게 추천하는데요. 왜냐면 아보카도 안에는 지방에 에너지가 있을 뿐만 아니라 식이섬유도 들어있고 칼륨이나 마그네슘과 같이 우리가 공복을 길게 유지하고 단식을 할 때 우리 몸에 필요한 이런 미량 영양소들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보통 밥량을 줄여야 할 때 밥을 줄이면서 아보카도 섭취량을 늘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음식의 종류에 대해선 다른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히 다루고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만 하고 넘어갈게요. 우리가 어떤 예시를 들면서 이야기하는 게 좋으니까 하루에 2000kcal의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60kg의 체중을 가진 사람의 몸을 기준에 두고 설명해 보겠습니다. 앞서 다뤘듯이 저는 하루에 두 끼 먹는 것을 권장했고요. 두 끼 식사를 6시간 또는 8시간의 이런 짧은 범위 안에서 먹어주고 이외의 시간에는 다른 음식을 섭취하지 않고 공복을 길게 가져가는 것을 전제로 상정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일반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저탄수화물 식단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저는 이 두 가지를 나눠서 서로 다른 시나리오로 두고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보통 일반식에 가깝게 탄수화물을 어느 정도 드시는 분들의 시나리오부터 다뤄볼게요. 총 섭취 칼로리는 1400kcal로 정해보겠습니다. 2000kcal가 필요한 몸이었으니까 약 600kcal 정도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덜 넣어주는 거죠. 우리는 이만큼 에너지를 최대한 체지방에서 끌어오게 만들 거예요. 참고로 이렇게 탄수화물, 단백질 비율을 계산할 때는 단백질, 탄수화물, 그리고 지방 순서로 짜는 게 좋아요. 자, 단백질부터 다뤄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 섭취량을 정할 때 체중을 기준으로 특정한 배수를 곱해주는 방식으로 제한을 해요. 기존에 일반식으로 3끼를 먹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먹을 때 0.8에서 1.6을 체중의 숫자에 곱해서 거기에 그람 수를 붙인 만큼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공복 시간을 길게 가져가고 단식을 넣어줄 때는 여기서 배수를 조금 더 높여서 체중에다가 1.5에서 2g을 곱해준 숫자로 단백질을 계산해주면 됩니다. 체중이 60kg이었으니까 하루에 90에서 120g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고요.
칼로리로 계산했을 땐 4를 곱해주게 되면 360에서 480kcal 정도의 에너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각 끼니만 봤을 때는 단백질의 비율이 조금 높아 보이지만 일주일 이상의 장기적 관점에서 봤을 땐 먹지 않은 시간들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 단백질을 먹지 않은 순간도 많아진다는 것을 고려했을 때 단백질을 조금 더 많이 섭취해야 되는 이유가 있고요. 여기서 나아가서 이렇게 우리가 공복을 길게 가져갈 때 우리 몸에서 오토파지를 포함한 단백질 분해 작용들이 조금 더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먹을 수 있을 때 1.5에서 2배수만큼의 단백질을 충분하게 공급해주는 겁니다. 전체 섭취 칼로리에서 단백질이 차지하는 비율은 약 30% 정도로 볼 수 있네요. 이제 탄수화물로 넘어가 볼게요. 탄수화물 경우에는 체중이 아니라 개인의 목적에 따라서 탄수화물 섭취량의 상한선을 정해주는 방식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보통 일반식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탄수화물을 조금 더 드시는데 이 경우에는 하루에 100에서 140g 정도 추천드려요. 우리가 두 끼를 먹는다고 했을 땐 각 끼니마다 2분의 1에서 3분의 2 정도의 쌀밥을 드시는 거예요. 혹시나 더 먹고 싶어도 햇반 기준으론 하루 두 공기가 상한선입니다. 그 이상 먹는 것도 가능하긴 하지만 체지방 분해를 극대화하기 위해선 두 공기 이상 먹는 것은 바람직하진 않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브로콜리, 시금치와 같은 다른 잎채소들을 충분히 넣어주세요. 역시 탄수화물도 1g당 4kcal 정도의 에너지를 담고 있기 때문에 400에서 560kcal 정도의 에너지를 섭취하게 되고요. 전체 에너지 섭취량에서 탄수화물이 차지하는 비율은 약 35%입니다. 이렇게 앞에서 우리가 탄수화물과 단백질 섭취량을 정했는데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통해서 섭취되는 에너지의 양을 합쳐보면 약 700에서 1000kcal 정도가 나와요. 지방 섭취량은 우리가 하루에 목표한 섭취 칼로리에서 이 숫자를 빼주면 됩니다. 이 경우엔 지방으로 남은 칼로리가 360에서 640 정도 있네요. 전체 에너지에서 지방이 차지하는 에너지의 비율은 약 35%네요. 참고로 지방은 1g당 9kcal 정도의 에너지를 담고 있기 때문에 이 양을 지방의 그램수로 환산하면 약 40에서 70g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이건 어디까지나 계산이니까 실제로 하실 때는 이렇게 정확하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실제로 정확하게 하는 것도 불가능하고요. 그러니까 혹시 계산이 어려우신 분들은 하루에 밥을 한 공기에서 두 공기 이내로 먹어주면서 잎채소를 충분히 먹어주고 나머지는 단백질과 지방을 통해서 충분하게 채워주신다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자, 이제는 저탄수화물 식단에 기반한 시나리오로 넘어가 볼게요. 이 경우에는 하루 총 섭취 칼로리를 1400이 아니라 1200으로 잡을 겁니다. 왜냐면 우리가 똑같이 공복 시간을 가져간다고 해도 탄수화물 적게 먹을 경우에는 음식 섭취에 따라서 인슐린 분비가 크게 자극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음식을 먹고 나서 체지방 분해가 막히는 시간이 더 짧고요. 우리가 체지방 분해가 더 활성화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우리가 200칼로리를 덜 먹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저탄수화물 식단을 할 때 체지방에서 더 많은 에너지를 끌어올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것 이해해주세요. 쉽게 말하자면 우리가 공복이나 단식을 똑같이 한다고 해도 탄수화물 섭취량을 줄일수록 더 많은 체지방을 분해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단백질의 경우에는 체중에다가 1.5에서 2배를 곱한 숫자에 그램을 붙여주면 약 90에서 120g 정도의 적정한 단백질 섭취량이 나옵니다. 칼로리를 계산했을 땐 360에서 480kcal, 대략 35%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는 에너지고요. 참고로 저탄수화물 식단과 간헐적 단식을 겸하는 경우에는 단백질 섭취량이 체중의 2.5배까지 올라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먹는 시간에도 인슐린 분비를 크게 자극하지 않기 때문에 오토파지를 포함한 체내 단백질 분해 작용이 조금 더 활성화했기 때문이에요. 조금 더 많은 양의 단백질이 필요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식단 초반에 연료가 바뀌는 기간, 그러니까 단순히 포도당만 에너지로 쓰던 상태에서 포도당, 지방산, 그리고 케톤을 모두 에너지로 쓴 상태로 넘어올 때 우리 몸이 당신생 합성이라는 작용을 통해서 단백질에서 포도당을 만들어내는 작용이 조금 더 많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은 단백질을 조금 더 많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다만 우리의 목적이 체중 감량 최대화라면 단백질 섭취량을 1.5g 정도로 가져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단백질은 혈당을 올리지 않는 경로를 통해서 인슐린 분비를 어느 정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게 되면 그만큼 인슐린 분비가 자극되고 우리가 체지방을 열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줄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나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오해하면 안 되는 부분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저탄수화물 식단을 기반으로 하루에 두 끼를 먹고 공복 시간을 16대 8, 18대 6 시간 제한 섭취로 길게 가져갈 때에 대한 시나리오입니다. 만약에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단을 하시면서 하루에 3끼를 드시는 분의 경우에는 단백질 섭취량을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보다 조금 더 적게 가져가야 돼요.
탄수화물인데요. 저탄수화물 식단을 하는 경우에는 하루 탄수화물 섭취량의 총량을 30에서 50 이하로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쌀밥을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하루 총 탄수화물 섭취량은 밥 반 공기 정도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여기에다가 다른 잎채소들을 충분하게 넣어줘서 미량 영양소나 식이섬유 같은 것들을 충분하게 넣어주세요. 그램수로 계산했을 때 30에서 50g이니까 칼로리론 120에서 200kcal 정도입니다. 탄수화물에서 얻는 에너지가 전체 에너지에서 약 15% 정도를 차지하는 거예요. 앞에서 계산했던 탄수화물과 단백질의 칼로리를 합치면 480에서 680kcal가 나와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루에 1200kcal를 먹기로 했으니까 지방에 남은 칼로리는 520에서 720kcal입니다. 무게로 계산했을 땐 58에서 80g 정도예요. 이렇게 드셨을 경우 하루에 지방을 통해서 섭취하는 에너지는 전체의 50% 정도를 차지하네요. 오늘 영상에선 우리가 하루 두 끼 기반으로 공복 시간을 길게 가져가는 16대 8 또는 18대 6 시간 제한 섭취를 하는 기간 동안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어떻게 비율을 가져가는지에서 소개했어요. 가장 먼저 각자의 체중에 맞게 단백질의 양을 계산해주고 여기에 더해서 자신의 목적이나 취향에 맞게 탄수화물 최대 섭취량을 정해주고 남은 칼로리를 지방을 통해서 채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살펴본 두 가지 시나리오에서 일반식으로 기반을 할 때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율이 35, 30, 35 정도였고요. 저탄수화물 식단에 기반할 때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율이 15, 35, 50 정도였어요. 다음 영상에선 우리가 48시간 이상의 장기 단식을 할 때 단식이 끝나고 그 이후에 첫 끼 또는 그 다음 끼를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에서 다뤄볼게요. 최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